잉글리시 프리미어리그 EPL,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맨유의 전설 중 한 명인 게리 네빌은 올 시즌 손흥민을 연구 대상으로 삼았다. 해설가로 활동 중인 그는 손흥민의 부활을 바라보며 놀라움을 금치 못하고 있다. 솔직히 끝난 줄 알았다. 이는 표현을 쓰면서 손흥민의 부활 활약을 미스터리라고 짚었다. 뚜렷한 내리막을 걸었던 선수가 한 시즌 만에 최고의 활약을 펼치는 게 현실적으로 나오기 힘든 상황이기 때문이다. 전체적인 현지 언론들의 반응도 엇비슷하다. 손흥민에게 올 시즌은 힘든 시기가 될 것으로 여겨졌다. 지지난 시즌 EPL 득점왕에 오르며 최고의 선수로 올라섰으나 지난 시즌 추락해 고전했기 때문이다. 23골에서 10골로 리그 득점이 하락한 부분만 봐도 하향세가 느껴졌다. 부진의 부상까지 겹쳐 쉽지 않은 길을 걸었다. 올 시즌을 앞두고 영혼의 단짝 해리 케인마저 독일 분데스리가 바이에른 뮌헨으로 이적해 손흥민이 위력을 되찾기 어려울 것이라는 게 중론이었다. 하지만 전망은 완전히 빗나갔다. 시즌 초반 손흥민은 또 다른 모습으로 부활에 성공하며 토트넘을 넘어 EPL 최고 반전 스타로 우뚝 섰다. 새롭게 주장 완장을 차고 토트넘을 잘 이끌며 부활이라는 글자를 아로새겼다. 토트넘의 리더이자 정신적 지주로서 좋은 모습을 이어가고 있다. 팀을 위해 헌신하면서도 EPL에서만 8골을 폭발하며 득점 중간 순위 3위에 올랐다. 눈에 보이지 않는 활약과 보이는 성과를 모두 드러내며 날아올랐다. 손흥민은 올 시즌 초반까지 왼쪽 윙포워드로 주로 뛰었다. 기존 포지션을 그대로 소화했다. 이전과 다르게 눈에 띄게 슈팅을 자제했다. 도움이 구실에 충실했다. 하지만 케인의 빈자리가 느껴지자 원톱으로 변신했다. 그리고 곧바로 골 폭풍을 몰아쳤다. 특히 신입생 제임스 메디슨과 찰떡 호흡을 보이며 놀라운 득점 감각을 뽐냈다. 10라운드까지 토트넘의 무패 행진 8승 2무를 이끌며 선두 질주의 주역이 됐다. 물론 과거에도 원톱으로 활약한 적이 있긴 하다. 케인의 부상 공백이 생겼을 때 최전방에서 서서 좋은 경기력을 보였다. 한국 대표팀에서 손톱으로 뛰기도 했다. 그러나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날개로 상대 진영을 휘저었다. 측면에서 중앙으로 침투하거나 후방에서 놀라운 스피드를 발휘하며 상대 오프사이드 트랩을 깨뜨리고 득점을 곧잘 올렸다. 현대 축구의 교과서적인 윙포워드로서 환하게 빛났다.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손흥민의 진화는 시사하는 바가 크다. 중앙 앞쪽으로 더 깊숙하게 박혀 공격 정점에 선다. 빠른 발을 활용해 골을 많이 터뜨린 이전과 동선이나 활동폭이 사뭇 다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놀라운 득점 행진을 벌인다. 스피드를 활용할 수 있는 공간이 이전보다 좁아졌지만 날카로운 공격력을 보이고 골결정력은 더 끌어올렸다. 산전수전 다 겪은 베테랑 스트라이커처럼 쉽게 득점한다. 연구 대상이라는 말이 나오는 게 결코 무리가 아니다. 손흥민이 부활할 수 있었던 이유 중 가장 큰 부분은 역시 탄탄한 기본기와 탁월한 축구 지능이다.
양발을 다 잘 써 어떤 위치에서도 슈팅을 때릴 수 있다. 중거리 슈팅도 가능해 왼쪽 오른쪽 앞뒤에서 모두 위력을 발휘한다. 공간 활용에 대한 이해도도 매우 높다. 윙포워드로 뛸 때 케인과 동선 겹침을 피하며 좀 더 넓게 움직였다면 지금은 가장 앞에서 후방 동료들에게 공간을 내준다. 수비수들을 자신에게 끌어들이며 팀이 좋은 기회를 포착할 수 있는 발판을 마련한다. 해결사 임무도 담당한다. 본인이 침투할 때는 순간 스피드를 발휘해 좋은 공간을 점유하고 완벽한 피니시를 가한다. 공을 가지고 있지 않을 때도 쉴 새 없이 움직이고 상대 수비수들을 엄청난 속도로 압박한다. 공수에 걸쳐 모두 기여하는 손톱으로 거듭나고 있다. 손흥민은 올 시즌을 앞두고 치른 오프시즌 일정의 인터뷰에서 의미심장한 이야기를 했다. 지난 시즌은 정말 힘들었다. 토트넘에서 맞이하는 9번째 시즌은 저에게 더 특별한 순간이 될 것 같다. 지난 시즌 아쉬웠던 순간을 곱씹으며 부활을 다짐했다. 새로운 감독이 지휘봉을 잡고 케인이 이적하려는 분위기가 퍼져 남다른 각오를 다졌다. 스스로와 약속을 지키고 있다. 주장으로서 새로운 분위기에 적응하며 날카로운 손톱으로 진화했다. 2015년 토트넘의 새 둥지를 틀고 9번째 시즌을 치르고 있다. 어느덧 30대 나이에 접어들었다. 치열한 주전 싸움을 거쳐 EPL 최고의 스타로 성장했다. 이제 토트넘 내에서는 고참으로서 존재감을 드러낸다. 최근 부상자들이 나와 상승세에 제동이 걸린 토트넘이 믿는 구석은 역시 손흥민이다. 과연 대부분의 예상을 뒤엎고 화려하게 부활하며 연구 대상으로 떠오른 손흥민이 위기에 빠진 토트넘을 다시 한번 구원할 수 있을지 주목된다. 데얀 쿨루셉스키의 이름이 제기된 질문은 그가 손흥민보다 윌리안을 더 가치 있게 평가하는지의 여부입니다. 이 의문은 다소 놀라울 수 있지만 그에게서 정확한 답변을 얻기 위한 가장 신뢰성 있는 방법은 바로 그의 개인적인 견해를 듣는 것입니다. 최근에 쿨루셉스키는 14일 한국 시간에 영국 TNT 스포츠와의 인터뷰에서 그의 생각을 밝혔습니다. 그는 그동안의 프리미어리그 PL에서 가장 뛰어난 5명의 윙어 선수들을 선택했습니다. 이들 중에서도 누가 가장 현저하게 주목받았는지를 고려하는 것은 흥미로운 이야기일 것입니다. 가장 먼저 쿨루셉스키가 뽑은 PL 역대 최고의 윙어 5위는 그의 토트넘 클럽의 선행자인 가레스 베일이었습니다. 베일은 토트넘이 자랑스러워하는 선수 중 한 명으로서 그는 리그에서 인기가 높게 평가받았습니다. 그의 잠재력이 크게 터진 뒤에 그는 오랫동안 PL에서 활약하지 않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가 정복한 짧은 시간에 그는 PFA 올해의 선수 2회 수상, 올해의 팀 3회 수상, 프리미어리그 올해의 선수 등을 포함한 매우 특별한 성과를 거뒀습니다. 분명히 그는 충분히 높이 평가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보다 더 황당한 것은 4위가 과거에 첼시에서 뛰었던 그리고 현재는 풀럼의 선수로 플레이 중인 윌리안이라는 사실이었습니다.
윌리안은 그의 빠르고 존재감 있는 플레이로 PL 2회 우승, FA컵 우승 등 여러 트로피를 가져갔습니다. 그리고 아자르와 함께 첼시의 공격을 주도하는 핵심 요소였습니다. 따라서 3위를 차지한 이는 모하메드 살라, PL의 현역 최고의 선수는 별로 깜짝 놀라울 것이 없습니다. 살라는 첼시에서 잘 못했지만 리버풀로 이적한 이후로 그는 계속해서 놀라운 퍼포먼스로 경기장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이는 그가 피파 올해의 선수 3위, PL 득점왕 3회, PL 올해의 선수, PFA 올해의 선수 2회, 올해의 팀 3회를 포함한 출중한 커리어와 연관이 있습니다. 쿨루셉스키가 그보다도 더 높게 평가한 윙어는 크리스티아노 호날두였습니다. PL의 마지막 발롱도르 수상자인 호날두는 PL 역사에서도 가장 최고의 윙어로 꾸준히 평가받는 선수입니다. 레알 마드리드로 이적한 이후 그는 공격수로서의 도전을 시작하며 맨체스터 유나이티드 시절에는 화려해 보이는 스킬과 거침없는 득점력으로 이른바 파괴적인 윙어로서의 역할을 해냈습니다. 그러나 쿨루셉스키가 전체 중에서 가장 무시할 수 없는 PL 역대 최고의 윙어는 에당 아자르였습니다. 아자르의 공로는 그의 수여된 상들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들 중에는 UEFA 올해의 팀 2회, PL 올해의 선수, PL 도움왕 1회, PFA 올해의 선수, 올해의 팀 4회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는 첼시 시절에는 쉽게 말해 PL의 광으로서 잘 알려져 있었습니다. 개인적인 선택이긴 하지만 쿨루셉스키가 손흥민을 선택하지 않았다는 사실이 약간 아쉽습니다. 베일, 살라, 호날두, 아자르는 모두 그 자리에 걸맞게 언급됐지만 윌리안보다는 손흥민이 고려 대상이었어야 한다는 생각입니다. 손흥민이 PL 득점왕, PFA 올해의 팀 등의 개인상을 받았던 것을 감안할 때 그가 윌리안을 초월한 선수라는 사실이 명백해 보입니다. 또한 손흥민이 발롱도르에서 11위를 차지한 것을 고려하면 그가 얼마나 뛰어나고 중요한 선수인지 강조할 필요는 없을 것입니다.